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기 위해 버스를 타러 왔다. 내 버스는 오십 분 뒤 도착. 미세먼지랑 꽃가루가 세게 왔네. 오존주의보. 실내로 가야 하는데. 헌혈의집? 여보세요? 헌혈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? 설문조사 오 분, 전혈 오 분, 휴식 이십 분 정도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가보자. 체온 정상. 거리두기 완벽. 전자문진 이 분 정도 걸리네. 본인 확인. 혈압 정상. 빈혈 수치 좋고요. 잠시 대기. 헌혈 안내문. 선물도 많네. 전혈 이벤트 기간이라 총 두 개. 수혈 시간 오 분. 짜잔, 기념품. 남자친구와 쓰기 위해 문화상품권 두 장. 헌혈증서 뒷면 뜯으면 활용 안내서. 휴식 최소 십 분 이상. 이제 남자친구 만나러 가야지. 아참, 나 남자친구 없지? 사랑을 꿈꾸며 사랑을 나누다.